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러 유명한 사람들을 잠깐 얘기해 보면, 도스토옙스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되었소? 라고 물으니까, 내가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내가 유명하게 되었다고 한다면 그런 이유가 나한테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한다면, 나에게는 간질병이라고 하는 고약한 병이 있었고, 또 사형수라고 하는 아주 위험천만한 이름이 있었는데, 이 두 가지 이름이 나에게 준 고통이 나로 오늘 유명한 사람이 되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로버트 블레이크라고 하는 사람도 자기가 난장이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경멸 덩어리였는데, 아마 그것이 나에게 오히려 그 고통이 나를 위대하게 만드는 하나의 에너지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텍쥐페리도 잘 아시죠? 생텍쥐페리, 그 사람도 일생 동안 자기는 늘 대기 발령자였다고 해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그런 평가 저하에 대한 자기에 대한 그 평가가 큰 고통이었는데, 그것이 그렇게 큰 위대한 작품을 쓰게 하는 좋은 에너지가 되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음악 그러면 베토벤 빼놓을 수 없죠. 그 사람도 여러 여인들과의 시련을 겪었고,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마지막에는 청신경이 마비가 돼서 음악가가 못 들으면 큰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마 나를 만들게 위대하게 만든 에너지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통은 불행이나 불운이 결코 아니다. 오히려 행복과 은총을 위한 가장 아름다운 번제물일 것이다. 이렇게 많은 고통을 극복한 사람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지나치게 행복하다면 그것은 불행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지나치게 불행하다고 한다면 그것은 반대로 행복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고통을 통해 비로소 자아를 불사를 영광로 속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면서 영광로 속에서 신의 손에 의해 아름다운 은으로 새롭게 빚어지는 것을 보면 오늘의 고통은 꼭 불행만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두 가지 사건, 어찌 보면 고통의 사건이 소개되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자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통이 고통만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다시 한번 소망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에 볼까요? 선지자의 제자들이라고 시작합니다. 오늘 말하는 신학교 신학생들을 말하죠. 신학생들이 교장 선생님인 엘리사 교장 선생님 찾아갑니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금 공부하기는 공간이 너무 작습니다. 좁습니다. 공간을 어떻게 좀 개선 좀 해보십시오. 얼마나 부러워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신학교가 어떻다고 해요? 미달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학생이 없다는 거예요. 각 교회마다 교육전사를 구하고 싶은데 없어요. 다 만학도들이 신학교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가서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학생들이 요즘은 훈련받는 것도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 교회에서 준 월급 가지고 여러 가지 잔소 듣고 살면 살고 싶지 않아. 차라리 그냥 조금 일해서 알바해서 그 돈 가지고 살 거야. 이런 생각도 많아가지고 교회 와서 우리 의사가 되려면 무슨 과정을 거쳐야 돼? 인턴 과정을 거쳐야 돼요. 인턴 과정을 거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그냥 신학교 마치면서 바로 본인이 쉽게 말해서 개혁의가 되는 것처럼 직접 개척을 해서 바로 담임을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대부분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교회를 만들 확률이 없을까요? 그분들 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은 더 그렇겠죠. 인턴 과정이 있어야 될까요? 훈련을 좀 받아야 될까요? 훈련을 안 받고 공부 안 하고 바로 현장에 가요. 좀 위험한 발상이 아닌가. 그나마도 그런 학생들이 있었으면 다행이죠. 그런 학생도 없어서 지금 난리입니다. 그래서 신학교마다 들어만 오십시오. 등록금 다 면제해드리겠습니다. 들어만 오십시오. 아주 극진히 극진히 대접을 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두려워요. 공간에 들어가서 공간을 넓혀가야 됩니다. 상당히 말씀드리면서 본문과 상관없지만 참 시대적으로 볼 때 참 많이 부럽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이 학생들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선생님, 여러분 어떡할까요? 라고 선생님, 교장 선생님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기 연구를 해봤어요. 어디로 가자고요? 요단으로 갑시다. 가가지고 우리가 각각 나무를 다 직접 끊어다가 거기다가 다시 신학교를 세웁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도 참 대단히 은혜로운 말이죠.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건의하고 또 누가 도와줄까 후원자를 뽑고 이렇게 너디스 좀 누가 좀 해줬으면 하는 마음 가지고 그 문제를 풀려고 그러는데 이 신학생은 어땠어요? 직접 어디로 갑시다. 장소 자기가 정하고 어떻게 직접 우리가 나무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들겠습니다. 야, 오늘날 이런 신학생들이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우리가 직접 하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엘리사 교장 선생님이 그래, 가거라. 그렇게 해봐. 한번 만들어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뭐라는 거예요? 아, 우리만 보내지 마시고 교장 선생님도 함께 가시죠. 아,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래, 같이 가자. 너도 같이 가겠다 하고 같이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가서 드디어 꿈의 목표를 이제는 더 큰 교정을 만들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돼? 나무를 베야 할 거예요. 기둥을 세우려면 나무를 다 베는데 어떤 한 사람이 아이 그만! 도끼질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도끼질을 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우물에 퐁당 이 쇠도끼를 빠뜨립니다. 큰일이 생겼어요. 도끼가 없으면 일이 안 되긴 하지만 이 도끼는 무슨 도끼예요? 남에게 빌려온 도끼야. 큰일 났어요. 이거 반드시 갖다 줘야 되는데 또 이 보니까 도끼가 싸다는 거예요? 비싸다는 거예요? 싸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 책임지기가 좀 버거운 상태가 됩니다. 놀래가지고 허둥지둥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 주여 어떡합니까? 교장 선생님한테 내 주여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빌려온 건데 큰일 났습니다. 어떡합니까? 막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빠졌느냐? 아, 여기 보십시오. 이 우물에 빠졌습니다. 이거 막 당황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엘리사 교장 선생님이 오라! 이리 와라! 하더니 자기가 어떤 한 나뭇가지를 베어옵니다. 그리고 그 나뭇가지를 물에 탁 던졌더니 어떻게 됩니까? 아니, 세상에 무거운 것이 들어가면 뭐 천번 하면서 뭐가 떠오를지 모르겠지만 쇠도끼가 무거워요? 나무가 무거워요? 쇠도끼가 훨씬 무겁죠. 칼만 뭐 던져봤자 뭐 파동이 내겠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나무도 아니고 나무 가지를 조금 베어서 딱 던졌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무거운 쇠도끼가 떠올랐습니다. 할렐루야. 믿겨지지 않지만 서지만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지만 희한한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네요? 누가 빨리 그걸 집으라 라고 말씀하셨더니 그 사람이 도끼를 일어나서 손을 딱 내밀어서 잡았더니 오, 진짜 내 손에 이게 그냥 어떤 그림자만 모양만 나오면 진짜 도끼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서 신학교를 계속 짓게 되었다. 이런 얘기가 오늘 첫 번째 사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아, 이걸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사람들의 자세가 얼마나 좋아요? 누가 하겠다? 우리가 직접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랑 같이 갑시다? 교장 선생님과 함께 갑시다. 문제가 생기니까 또 어떻게 해? 교장 선생님께 또 보고를 합니다.
또 해결책도 어찌 보면 여러분 생각해 볼 때 도끼를 거니는데 나무를 베어 나뭇가지를 베어서 집어넣는다고 한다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니 지금 내 마음 급해 죽겠는데 책망하십니까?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그대로 보고 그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문제 앞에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오늘 여기 엘리사 교장 선생님과 최적표를 잃어버린 학생과 그리고 함께 동행했던 학생들의 상황을 보면서 나는 이런 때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생각해 보시면서 여러분 모두도 문제 앞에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볼까요? 그때에 이렇게 지금 신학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신학교를 움직이는 막 이런 상황에서 있었는데 그때에 아람 나라 왕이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과 막 더불어서 전쟁 중에 있었어요. 좀 이상하죠? 나라는 지금 전쟁 중에 있는데 신학생들은 야, 우리가 비록 신학생이지만 나가도 우리도 전쟁합시다! 라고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학교 시키는 거예요. 말이 좀 이상하게 맞죠? 그런 상황이야. 지금 한쪽에서는 전쟁이 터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신학교를 지금 쉽게 말하면 새로 증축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볼까요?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아람 왕과 말합니다. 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고 거기 가서 전쟁을 하자 하고 딱 지금 작전을 아람 나라 왕이 자기 신복 부하들과 함께 전쟁 준비를 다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 작전을 짜가지고 언제 어느 날 어디 공격할 거야? 어디 왕이 있을 때 왕을 공격할 거야? 그 왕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저 이스라엘을 완전히 정복할 거야? 하고 작전을 다 짜놨어요. 그리고 처음 이제 요리 땡 하면 되는데 그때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역시 이 엘리사 선지자, 이 교장 선생님이 이스라엘 왕의 궁전에 전가합니다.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옵니다. 여기 아무 곳은 어디에요? 어떤 지금 아람 나라가 쳐들어온다는 그곳이야. 그곳에 기습 공격하겠다는 그곳이야. 그곳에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아람 나라 군대가 있습니다. 가시면 위험합니다. 가지 마세요. 라고 미리 딱 알려줍니다. 그래가지고 아람 왕이 군대를 보내가지고 이 이스라엘 왕을 잡으러 보냈는데 가서 허탕 친 게 어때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 번 정도는 그러면 여행 뭐 이리 올라다가 이 코스를 바꿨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요. 갈 때마다 어떻게? 분명히 극비리 움직였는데 왕이 있어요. 어때요? 이스라엘 왕이 없는 거예요. 이야, 이거 한두 번이 아니네. 이거 우리 작전이 노출된 게 한두 번이 아니네? 해가지고 아람 나라 왕은 뭐라고 생각해요? 스스로 불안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뭐가 있다? 우리 속에 아마 왕, 저쪽 왕과 대통하는 첩자, 간첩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은밀하게 작전을 짠 것을 이스라엘에게 전달해서 왕이 그때마다 피하게 되는 결과를 갖고 온 것이다 라고 어땠어요? 생각했어요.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작전을 펼칠 때마다 이스라엘 왕이 아니, 이런 생각 할만해, 할만하잖아요? 당연히 할만하죠. 할만하죠. 그때 진짜 신복이 이렇게 와서 보고합니다. 아람 나라 왕에게 보고해요. 아닙니다. 우리 주 왕이요. 아닙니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누가? 엘리사 그냥선님이 왕에 대해서 다 압니다. 어느 정도 아냐면 어디서 말합니까? 대전에서 말하는 것도 아니라 왕이 침실에서 왕비와 함께 이야기한 내용까지도 다 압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야, 그런 일이 없냐? 지금처럼 무슨 도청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게 말이 되니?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지금 한두 번 당한 게 아닐까? 그래? 그럴 수도 있겠네? 세상에 이런 일이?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뭐부터 하자? 엘리사부터 잡자. 엘리사를 못 잡으면 우리가 어떤 작전을 펼칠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야, 그럼 지금 그 도청한 엘리사가 어디 있어? 라고 했어. 내가 그를 잡을 거야! 그랬더니 예, 정부에 지금 그 어디 있다는 거예요? 도단이라고 하는 동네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 그럼 빨리 그를 잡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밤에 가서 어디를 짜요? 도단성을 다 포위합니다. 몇 사람 잡고 갔어요? 한 명 잡고. 온 성을 다 잡는데 몇 명이 그래요? 몇 명 잡는데? 한 명 잡는데 어마어마한 군대 성을 다 싸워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다 이제 언제쯤 작전을 펼칠까? 왕이 명령만 기다리고 다 포위하고 있는데 밤새도록 아람나라 군인들이 와서 한 명 잡기 위해서 도단성을 다 쌓았어요. 아침에 누가 제일 일어났어요? 사환이 먼저 일어납니다. 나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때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를 올라가는 탱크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했어요? 도단성을 다 에워쌌어요. 누구도 들어오지도 못하게 완벽하게 다 포위했습니다. 뛰어들어가서 말합니다. 엘리사 그랑선님 큰일 났습니다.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그랬더니 이차이차이차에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 말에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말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힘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은 정도가 아니라 훨씬 많다. 여기 훨씬이 생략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네가 볼 때 이 성을 전체를 둘러싼 그 어마어마한 병력이 그렇게 많아서 두려울 정도로 그렇게 느낌이 들겠지만 우리 편은 더 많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미안하지만 지금 이 사환의 눈에는 뭐밖에 안 보여요? 아람 나라 군인밖에 안 보여요. 아람 나라 말과 아람 나라 병력밖에 안 보이지. 뭐는 안 보여요? 하나님이 보내신 진짜 하나님의 천군 천사는 하나도 안 보이죠. 뭐가 안 열리니까? 연합이 안 열리니까 안 보이죠. 오직 뭐만 보여요? 적만 보이죠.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지난번에 제가 6일 전쟁 할 때 그 이집트 전쟁이 있잖아요. 그때 한 작전지에, 한 격전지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20명 정도 있었어요. 근데 그 이집트 군인은 굉장히 많았거든요. 전쟁하다가 갑자기 이 이집트 군인이 항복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항복해서 다 돌아서 지고 나서 보니까 이쪽에 군인이 몇 명 있어요? 20명이 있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많은 병력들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처음부터 20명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 이쪽에 굉장히 많은 병사들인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6일 만에 그 전쟁을 끝냈던 그런 놀라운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 볼까요? 그것처럼 몰라. 그래서 이제 답답하니까 엘리사 변성이 보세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그건 뭐예요? 사환입니다. 사환의 눈을 열어서 저 적들만 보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보내신 군대를 보게 하옵소서. 아니, 여호와께서 어때요? 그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한번 다시 보실까요? 시작. 그가 보니, 사환이 보니 그 말입니다. 불말과 불병거가 얼마큼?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다. 여러분, 지금 도람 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 성을 둘러싸고 있는 군사가 많을 것 같아요. 성이 가까이 있어요? 산이 가까이 있어요? 산이 가까이 있죠. 산은 더 멀리 있죠. 산은. 그렇죠? 그러면 산을 둘러싸, 다 둘러쌌다 하면 산을 둘러싸면 숫자가 많아요? 성을 둘러싸는 숫자가 많아요? 비교가 안 되지. 산을 둘러싸면 더 많죠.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어때? 산에 둘러싼 정도가 아니야. 산에 어때요? 다 가득했어요. 하나님의 보내신 불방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했어요. 뭐 조금 많은 게 아니에요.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찌된 일인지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드디어 공격하라! 그러니까 엘리사 한 명을 잡기 위해서 성을 둘러쌌던 아람 나라 군인들이 다 내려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직 뭐 그 둘러싸고 있는 천군 천사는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 한마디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많은 병사의 눈을 어떻게 해주세요? 멀게 해주세요. 눈을 어둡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순간 온 성을 둘러쌌던 모든 아람 나라 군인들이 다 앞을 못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얼마나 당황했어요. 아무도 안 보입니다. 그럼 지금이야말로 어떤 때 다 가서 그냥 죽일 수도 있죠. 그런데 엘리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 길이 아니야. 성읍도 아니야. 지금 너희 그리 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다 어떻게? 나를 따라 오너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해서 어디로 데리고 가요? 사마리아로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서 엘리사가 이렇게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이제는 뜨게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들이 어디 있어요? 사마리아. 다시 말해 어디에? 적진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들은 다 잡았잖아요. 그야말로 뭐예요? 독 안에 든 쥐가 된 거죠. 이스라엘 왕이 묻습니다. 엘리사여, 어떡할까요? 우리가 다 이제 다 모았으니까 한 번에 다 공격해가지고 다 죽여버릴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말해? 그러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어떡합니까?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어때요? 먹고 마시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누구에게? 아람 나라 왕, 그들 주인인 아람 나라 왕에게 돌려보내 주세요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볼까요? 한번 마지막 23절 보세요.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어때요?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어때요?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말을 합니다. 할렐루야. 다시. 그게 만약에 거기서 다 공격해 죽였으면 다음 군대를 보냈을까 안 보냈을까? 보냈죠. 보냈죠. 계속 보냈죠. 그런데 확실하게 이 사람들 선대했더니 아, 정말로 누가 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이 사람들이 확실하게 확인을 하게.
그래서 공격해봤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걸 확실히 깨달았기 때문에 다시는 공격을 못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요? 무슨 방법으로 풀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었어요. 하나님은 사실은 아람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너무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기만 하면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항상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어떻게? 비록 내 눈에 볼 때는 적이 훨씬 더 크고 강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훨씬 더 크고 강하십니다. 천군 천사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뭘 통해서? 영안을 열어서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에 대한 얘기는 하나만 더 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부모님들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너는 사브라야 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사브라는 선인장꽃의 열매 이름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처럼 사막의 혹독한 환경에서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까지 대략 한 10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땅이 척박한 땅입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무엇이든 뭘 하지 마라가 아니라 한번 참아봐라, 한번 견뎌봐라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 마라가 아니라 참아라. 그래서 그 하지 마라의 교육이 아닌 참아라의 교육을 말미암아 오늘날 여러분 잘 아시는 유태인들은 전 세계 인구의 한 0.2% 정도 되고 미국 인구의 한 2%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버드부터 시작해서 아이비리그 대학생들의 20% 이상이 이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노벨문학상의 30% 이상을 세계 인구의 0.2%밖에 안 되는 친구들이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통이 누구든지 별로 좋지 않죠. 우리 항상 우리가 아끼는 사람들에게 무슨 길만 걸으라고 그래요? 꽃길만 걸으라고 그러죠. 그 말이 좋은 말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꽃길만 걸면 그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다고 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인들을 특별히 또 대접을 잘 받고 있는 주의 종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비하는 거예요. 온실 속에 있는 사람. 오늘 한국 교회 현실은 혹시 그렇진 않아요. 우리끼리만 보내는 것은 아니에요. 옛날 카타콤에 있었던 사람, 옛날 우리 130, 40년 전에 와서 순교의 피를 흘렸던 사람, 지금도 선교지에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어찌 보면 온실 속에서 지금 편안하게 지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뭘 하지 마라가 아니라 한번 참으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 해봐라 라는 소리가 우리의 귓전을 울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고난, 어떤 공격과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걸 통해서 뭔가를 하시고자 하시는 섭리를 계획하십니다. 더 큰 역사를 보실 것이다 라는 걸 기대하시면서 오늘의 역경을 잘 이기시고 종래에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